자, 안녕하십니까. 아, 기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물론 테스트 강의입니다. 자, 테스트 강의이기 때문에 아, 그냥 짧게, 아, 간단하게 아, 수업을 진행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요 기하 어제 뭐 간단하게 중학교 때 하는 그 기하와 고등학교 때 하는 기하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좀 이, 뭐 이어서 뭐 하겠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온라인 개학을 하면 어, 본격적으로 이제 다시 수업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거는 이제 테스트 강의일 뿐이니까요. 아, 그리고 지금 기왕 여러분들 들어온 김에 어, 어, 이게 유튜브랑 지금 유튜브 이, 이 링크를 해갖고 지금 수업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 들어온 김에 어, 구독과 좋아요 좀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여섯 명입니다. 그래도 네 명 늘었어요. 어제는 두 명이었는데 또 그 두 명 중에 한 명인, 한 명은 선생님 딸이고, 어, 그 다른 한 명은 접니다. 제가 이게 구글 계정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제 자신에게 구독을 했었어요. 그래서 두 명이었는데 제 딸과. 어, 그래서 이거 아까 이제 일 학년 테스트 강의할 때도 이 얘기를 했는데, 음, 기왕 하는 김에, 어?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걸 굳이 안 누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눌러, 눌러서 좀 구독자가 늘면은 이게 또 뭐라고 해야 되지? 뭐 크게 뭐 저한테 좋을 건 없지만 그래도 이게 뭐 이렇게 검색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좀 상위에 이렇게 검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영향력도 생기고. 어, 글쎄 뭐 하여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펜마우스를 이용해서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펜마우스가 안 되지만 없는 것보단 낫다. 그래서 거금을 주고 이제 우리가 선생님이 이제 구매를 한 건데, 자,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좀 비교를 해보면, 자, 중학교하고 고등학교하고 이제 굉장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중학교하고 고등학교하고. 자, 이제 아, 앞으로도 선생님이 계속 많이 사용할 말이지만, 고등학교에서 하는 기하는 해석 기하다. 알겠죠? 해석 기하. 자, 우리가 이 기하라는 말은 뭐 쉽게 얘기하면 뭐다? 자, 기하가 쉽게 얘기하면 뭐다? 말로 해야지. 안 들려. 뭐라고요? 도형이죠, 도형. 자, 기하는 도형입니다. 도형. 자, 도형에 대해서 하는데, 아, 고등학교는 이제 해석기하예요, 해석기하. 해석기하. 근데 이제 우리가 중학교는 뭐냐면 유클리드 기하라고 그래요. 유클리드. 뭐 유클리드, 뭐 논증기하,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유클리드 기하, 해석기하. 그럼 이거의 가장 큰 차이점. 자, 여기 이제 비교가 되는데, 자, 여기에 가장 큰 차이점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좌표 평면입니다. 그러니까 좌표 평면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난 차이예요. 자, 좌표 평면이 있고 없고의 차이점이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 아주 이거는 그 수학에 있어서 이 좌표 평면이라는 건 아주 혁명적인, 자, 혁명적인 사건이에요. 자, 이 좌표 평면이라는 건 여러분들 좌표 평면 하면은 이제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사람이 뭐 데카르트죠, 데카르트. 뭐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뭐 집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집에서 누, 누워 있었다고 그래요. 이렇게 누워서 이제 요 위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천장이 있는데 파리 한 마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요 천장에 앉았나 봐. 어? 그러면서 이제 또 왜 파리가 이렇게 한 군데 계속 앉아 있지 않잖아요. 또 앉았다가 좀 잠깐 일어났다가 뭐 이렇게 날아가다 또 여기 앉기도 하고. 그러면서 마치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이런 걸 구상했다는 거지. 파리가 여기 앉았다가 뭐 여기 앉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보면서. 내가 봤을 때 이거 지어낸 얘기 같아요. 이거. 어, 뭔가 이렇게 좀, 어, 수학이 하도 좀 딱딱하고 이러니까 좀 드라마틱하게 뭐 이렇게 아주 코믹하게, 어, 이렇게 다가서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뭐 이런 말은 중요한 게 아니고 하여튼 어, 이 좌표 평면이라는 걸 사용하고 안 하고가 이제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럼 이게 왜 혁명적인 사건이냐면, 여러분들 그 유클리드 기하라는 건 뭐냐면 이거는 뭐 조금 약간 어려운 말로 하면 이 유클리드 기하는 아주 연역적이에요. 아주 연역적. 연역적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그 뭐 계속 좀 말이 좀 어려워지는데 증명하는 거 있죠, 증명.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무언가를 이렇게 증명하고 뭔가의 정당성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 근데 그것도 아주 연역적으로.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면 우리 그런 이런 거 있죠. 어, 자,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몇 도입니까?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알고 있죠? 어, 사-, 자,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예요. 백팔십 도. 그죠? 우리 그렇게 알고 있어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거. 그럼 왜, 백, 왜 백팔십 도냐고 물어보면 여러분들 뭐라고 답을 해야 돼요? 중학교 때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어? 그러면은 뭐 인터넷에 조사하면 그렇게 나오니까 뭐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까? 이게 수학적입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죠. 그럼 이게 왜 백팔, 이게 왜 백팔십 도인지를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밝히면 되겠어? 예를 들면은 어떻게 하냐면, 야, 이거 못 쓰겠네, 이거. 어? 이거, 아유, 이거 좀 뭐 버리든가, 이거 어떻게, 이거 아주 못 쓰겠네, 정말. 어우, 막 이게 막 손이 떨리네, 막. 이거 잘 안 써집니다, 이게. 아, 짜증이 나요, 지금. 괜히 샀어, 이거. 자, 다시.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자, 지금 뭐 한 거냐면, 왜 이제 지금 이제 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건데, 자, 요 어떤 한 변에 평행선을 그어요. 꼭지점에다가. 어, 이 변과 마주보고 있는 이 꼭지점 있죠? 이 꼭지점에다가 평행선 하나 긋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은, 자, 여기 이 각의 크기를 우리가 A라고 하잖아요? 그럼 요 각의 크기도 얼마가 돼요? A가 되죠? 왜? 엇각이니까. 자, 그럼 여기가 만약에 각의 크기가 B면은 여기는 뭐가 됩니까? 여기도 B가 되죠? 왜? 엇각이니까. 그럼 이 각을 우리가 만약에 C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나머지 한 각을. 그럼 A, B, C는 뭐예요? 일직선이죠? 일직선은 백팔십 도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도형의 어떤 현상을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왜 이렇게 우리가 주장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거를 수학적으로 하나하나 밝혀나가는 그런 걸 우리가 연역적인 증명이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그럼 이게 유클리드 기하야. 유클리드 기하는 정말 사소한 것까지도 다 증명을 해서 밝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증명하는 거 있잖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근데 문제 한번 내볼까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볼래요? 예를 들면 요 선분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그, 이 선분이니까 당연히 선분의 양 끝점이 이렇게 있죠. 양 끝점은 두 개입니다. 그럼 이 선분을 이쪽으로 옮겨봐. 이 점으로. 그러니까 이 점 있잖아요. 이 점을 A라고 하면은 이 A점이 일로 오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 선분이 일로 이동을 하겠죠. 일로 이렇게 이동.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까? 수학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이동시킬 수 있겠어요? 아, 참. 아, 요거 얘기를 안 했다. 이 유클리드 기하에서는, 자, 이 유클리드 기하, 아유, 잘 안 돼, 이거. 자, 유클리드, 자, 유클리드 기하에서는 반드시 뭐를, 뭐밖에 못 사용할 수 없냐면, 유클리드 기하에서, 자, 사용 가능한 도구가 있어요, 도구. 자, 사용 가능한 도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자, 눈금이 없는 자와 그 다음에 컴퍼스. 자, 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이외에는 어떠한 도구도 사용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자는 눈금이 없어야 돼. 눈금이 없다는 건 왜 눈금이 없겠어요? 측정을 하면 안 돼. 몇 센티미터 뭐 이런 거 재면 안 된다고. 그냥 이 자라는 건 직선을 그리는 용도예요. 그래서 이제 눈금이 없는 자고, 컴퍼스는 당연히 원밖에, 원밖에 못 그려요. 자, 일단 뭐 이거 더 이제 얘기를 좀 길게 해야 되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강의라서 자, 다음 테스트 강의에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